5월 30일 공감 장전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가 지금 휴장을 했는데 이번 그 디폴트 시한을 앞두고 조 바이든 대통령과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이 부채 한도 상향 협상에 최종적으로 합의를 했다고 밝히면서 시장이 좀 불확실성 하나가 해소가 되면 좀 긍정적으로 지켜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중요한 건 사실 여전히 국내 증시는 반도체의 방향성이 좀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 지난주 금요일 이제 엔비디아의 상승세와 전체적인 이제 반도체 바닥론들에 힘입어서 금요일 좀 강세를 보여주었던 건 사실인데, 또 반도체 관련해서 연휴간 국내 반도체 연속성에 대한 좀 의구심에 대하여 좀 지속적인 좀 의심의 눈초리, 그리고 앞으로 뭐 이 일본 쪽이 더 좋아지고 우리나라는 지금 꽉 막혔다, 뭐 혹은 앞으로 굉장히 좀 주요 매출도 많이 하락을 할 것이다 등등, 이게 전반적으로 좀 악재의 시선으로 좀 지켜보는 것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렇다고 해가지고 아예 뭐 주가가 뭐 반도체가 안 오른다는 건 아니고, 분명히 이제 어느 정도 일부의 지금 바닥론에 힘입어서 일부 반도체들의 반등은 있을 것으로 보이나, 결국에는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장기적인 반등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일시적인 효과밖에 없다고 하면은 그만큼 시장도 반도체가 살아나지 못하면서 다시 한번 혼조세를 좀 보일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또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반도체 관련주들의 흐름을 이번 주가 키워드로 좀 보고, 반도체 방향성에 따라서 금일 먹거리 흐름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보면서 실시간 대응 좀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원희룡 장관의 방문으로 더 구체적인 디딤돌이 생성되는 좀 우크라이나 재건주도 흐름도 좀 조정이 한번 하루 이틀 나왔기 때문에 충분히 좀 다시 한번 반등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흑해 곡물협정 중단을 재차 경고한 러시아 행동에 곡물이나 뭐 식량 관련주들 오늘 주도수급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에 대한 공급망 견제를 좀 강화하는 협정을 맺었어요. 그래서 뭐 이에 따라서 뭐 희토류나 뭐 희토류 대체품으로 페라이트를 지금 선언하고 있는 테슬라가 있기 때문에 이 희토류나 뭐 페라이트 같은 테마주들의 모멘텀 역시 좀 증가를 하고 있는 시기다. 그리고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흑연 공급 계약 소식을 좀 발표를 했는데 포스코 그룹 좀 전반적으로 보시면 좋겠고, 그리고 뭐 흑연 관련주들 예전 그 그래핀 관련주들이 다 엮여 있죠. 흑연 관련주들 좀 흐름 체크하면서 시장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